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들에게 붙잡히시기 사 일 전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어린아이들과 사람들은 저마다 손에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겸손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였죠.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바로 전날은 유월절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시고 유월절 떡으로 최후의 만찬을 하셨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냐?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대제사장들에 의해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신문받으신 예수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것을 알았지만 사람들이 두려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 이루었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지 삼 일째 되던 날 새벽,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에 올라갑니다. 그러나 무덤을 막아둔 큰 돌은 굴려 내려갔고 예수님의 시신은 사라지고 없었죠. 그러던 그때 그녀의 뒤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마리아야,
라보니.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친구들, 오늘 부활주일 예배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 어, 아까 우리 선생님들 연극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누굴 제일 먼저 만났어요? 막달라 마리아를 무덤 앞에서 만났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는 마가다락방으로 찾아갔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빈 무덤을 보고 왔지만 정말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것을 잘 믿을 수 없었어요. 그날 오후에 엠마오라는 마을을 고향으로 가신 두 제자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누굴 만났느냐? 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요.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제자들을 찾아온 거죠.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어요. 진짜 살아나셨어요. 우리에게 빵도 나누어 주셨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날 밤에 카톡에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 방금 우리에게 나타나셨음. 진짜임. 나도 봤음. 헐, 나도 봤음. 예수님 짱. 자, 근데 문제는 이날 저녁에 누가 한 명 결석을 했는데, 누가 결석을 했어요? 도마가 결석을 했어요. 난리난 카톡방에서 도마가 말합니다. 다들 제정신이 아니구먼. 거짓말 좀 하지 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여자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 아니야, 정말이야. 나도 봤어요. 예수님 다시 살아났다니까요. 계속해서 이상한 소리 할 거면 나는 이 방에서 나갈 거임. 도마님이 나갔습니다. 이야, 도마 완전 의심 많네. 팔 일이 지났어요. 그날은 도마, 도마도 결석을 안 하고 마가다락방 교회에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같이 있었어요. 여전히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일주일 내내 제자들이 전했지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누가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어요. 샬롬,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읽어볼게요. 도마야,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왜 예수님이 손하고 옆구리를 봐라 그랬을까요? 손에는 무슨 자국이 남아있어요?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지만 선명한 로마 군병에게 못 박혔던 못자국이 발과 손에 있었어요. 그걸 제자인 도마에게 보여주세요. 옆구리는 뭐가 있었을까요?
어, 군인이 채찍하는 자국도 있지만 또 우리 아까 연극에 안 나왔는데 로마 군인이 예수님 빨리 죽으라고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어. 피가 물이 다 쏟아져 나와서 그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여섯 시간이나 달려있다가 숨을 거두신 거예요. 그 옆구리에 손도 넣어봐라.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의심하고 믿음 없는 제자처럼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부터 네가 봤으니까 어떤 사람이 되라? 믿음 있는 사람이 되라.
있는 자가 되라.
도마는 너무나 놀랐어요. 그래서 그 다음 도마가 뭘 합니까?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 정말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도마가 어떤 사람이 됐어요? 믿음 없는 사람이었다가 믿는 사람이 됐어요.
믿음 있는 자.
이만큼만 해도 도마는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은 보고도 못 믿는 사람이 사실은 너무나 많아요. 이 세상에 하나님이 만든 아름다운 자연이 봄이 되어서 피어나고 새 이파리가 나오고 또 많은 우리 어려운 일들이 하나님 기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도 못 믿는 사람이 사실은 너무너무 많은데 도마는 예수님의 손과 발과 옆구리의 창자국, 못자국을 봤을 때 야, 이분이 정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구나. 정말 나의 주님, 나를 구원하실 분이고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도마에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아멘.
보고도 못 믿는 사람이 있어요. 둘째는 도마처럼 봐야 믿는 사람이 있어요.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복 있어요? 진짜 복 있는 사람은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 있다.
보지도 않고 믿는 자들이
우리 백양로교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은 어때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는 거 진짜로 봤어요? 영상 말고? 못 봤죠? 부활하신 거 진짜 봤어요? 못 봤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보고도 못 믿는 사람 일 번, 봐야 믿는 사람 이 번, 안 보고도 믿는 사람 삼 번. 우리 친구들은 몇 번이에요? 삼 번.
한번
안 보고도 믿으니까 예수님이 칭찬하는 거야. 야, 우리 백양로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은 진짜 어떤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 나를 안 보고도 믿구나. 근데 우리 친구들 어떻게 안 보고 믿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듣고 배우고 읽고 이 말씀 속에서 옛날에 예수님하고 같이 살았던 제자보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기 때문에 모든 구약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다는 것을 증거해 주고 있어요. 모든 신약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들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천국 간다는 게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배우고 성경 암송도 하고 성경 우리 유년부 소년부 지금 필사하고 있죠? 필사 보고 또 옮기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안 보고 믿지만 제자들보다 더 분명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증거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된 우리 친구들이 이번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해야 될 일이 뭐야? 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정말 계시다면 너 증거를 보여봐. 너 예수 믿는다며. 부활절이라며. 너가 어떻게 예수님 부활한 거 증거할 거야? 친구가 뭐라고 대답해요? 내가 바로 증거야. 내가 예수님 만났어. 내가 예수님 믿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때, 내가 정말 믿음 안에 사는 것을 보여줄 때 우리 친구들이 누굴 보여줘요? 지금도 살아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걸 믿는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삶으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천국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구나. 더 심한 일도 있을, 있을 수가 있겠구나. 그런 걸 우리 친구들이 이번 사순절에 경험했는데 이 부활절을 맞으면서 영원한 천국을 우리 친구들이 보여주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큰 믿음이 자라는 그런 부활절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